봄이 오는 아리랑 고개, 이미 오는 아리랑 고개, 가는 님은 입장이요 오는 님은
둘째 아들 또 예비 며느리가 앞으로도 또 이렇게 저기 긴긴 날 우리 어머니 건강하시고 또 우리 옆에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어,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저 돈이 많이 붙었네요. 지금 둘째 면 예비 며느리가 지금 일본에 있어요. 일본에 있어 이제 이렇게 보내왔습니다.
예. 아이고, 아, 이거 찍어 보내줘라.
달이 뜨는 아리랑 고개, 남을 캐는 아리랑 고개, 오는 님은 건달이요 있는 님은 도련님이지.